보고 계신 인물은 독립운동가 이철하입니다. 그는 책 읽기와 토론을 즐기기보다 조국과 민족의 암담한 현실에 더 깊은 관심을 보이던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통학길에 일제는 물러가라, 조선은 영원하다라는 항일구호를 담벼락에 남기거나 대자보를 제작하여 게시했는데 한 번도 발각된 일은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천구백이십육 년 일왕 다이쇼가 사망하자 학교에서도 추도식이 열렸고 학교는 학생들에게 검은색 추모 완장 착용을 강요합니다. 하지만 그와 조선인 학생들은 조선식 상복을 입고 참석하자 교사들은 조선인 학생들을 더 멸시하고 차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이철하는 일본인 교장에게 나아가 당당하게 시정을 요구했으나 교장은 오히려 그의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그를 마구 때리고 퇴학 처분을 내렸습니다. 이 일에 분노가 극에 달한 학생들은 교장 배척 등 여섯 개 조항의 요구 조건을 내걸고 기습 맹위를 단행하였으며 이 사건은 전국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퇴학 후 서울로 상경하여 시내 각 공사립 중등학교 학생 대표들로 비밀결사 기억당을 결성하고 지방으로의 조직 확산을 도모하다 일경에 발각되어 치안유지법 위반으로 서대문형무소에서 옥고를 치렀으며 만기 출옥 후 후유증에 시달리다 순국하고 말았는데 그의 나이 겨우 스물일곱이었습니다. 한편 그의 자녀들은 물려받은 재산을 아버지가 다녔던 공주고등학교에 기증하였으며 임야 역시 조건 없이 증여했다고 전해집니다. 누구보다 조국과 민족을 사랑했던 청년 독립운동가 이철하를 기억해주세요.